전설의 짤을 직관한 일본 사람들. 어? 근데 표정이 왜 이러시는 거야? 촤 올라가. 어? <laughs> 아, 이걸 직관하셨다고? <laughs> 아, 무슨 반응인지 알겠다. 이거 다시 보니까 무슨 반응인지 알겠다. 야, 얼굴 번쩍이잖아. <laughs> 방금 봤어요? 얼굴 번쩍이는 거. 전설의 짤을 직관했다. <laughs> 뭔 소린가 했네. 아. 일본에서 열리는 체험형 전시회 바즈리타이케도 모에타쿠나이. 논란 되고 싶지만은 화제가 되고 싶진 않다. 약간 그런 뜻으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SNS 논란을 체험할 수 있는 체험형 전시회 염상전입니다. 비싸고 부실한 초밥 1280엔, 내용물 부실한 샌드위치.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계란? 쇼핑카트 타고 다니기. 이거 재밌겠다. 아이스크림 냉장고 위에 올라가기. 편의점 어묵 만지기. 아, 야. <laughs> 기자회견도 체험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진짜 상상했던 그런 걸 다 해볼 수 있나 봐. 저는 개인적으로 쇼핑카트 타고 다니기랑 아이스크림 냉장고 위에 올라가서 누워보고 싶습니다. 되게 시원하고 좋을 것 같아. 머리 지읒된 것 같다. 안 지읒대는데 주사 잘생겼는데? 개 잘됐잖아요. 이거 지금 뭐 구레나루가 망했다는 거야 이거? 아, 말문이 막혔어. 좆되셨구나. <laughs> 아, 이거 보고 순간적으로 말문이 막혀가지고. <laughs> 첫 번째 짤처럼 해달라고 하는데 이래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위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머리가 좀 길게 남으셨으니까 잘 커트 마무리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laughs> 혼자 사는데 야근도 안 하고 뭘 그렇게 집에 가려고 하냐? 뭐가 제목부터 계열받은데? 혼자 사는데 야근도 안 하고 뭘 집에 그렇게 가고 싶어 하느냐는 상사의 말에 나는 1인 가정이라 내가 집에 가지 않으면 가정이 무너진다고 대답했다는 그 말을 좋아한다. 이거 맞는 말이야. 내가 집에 가서 할 일이 많아요. 나 빨래도 내가 해야 되고 밥도 내가 차려 먹어야 되고 내가 안 하면 누가 해줄 건데. 진짜 옛날에 이런 식으로 말했던 사람 있어. 야, 너는 총각인데 왜 이리 빨리 집에 혼자 가려고 하냐? 회식 때 맨날 그런 사람 있었어. 네가 해주실 거야? 저 너무 소심해서 직원을 못 부르겠어요. 앞치마, 소주잔, 맥주잔, 알새우칩 추가, 직원 호출. 나도 살짝 부르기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저기요, <laughs> 이러면 직원 괜찮습니다.
새끼 뭐야?
아니, 안 오셔도 돼요. 그냥 제가 알아서 먹을게요. 제가 알아서 먹을게요. 볶음밥 시키셨죠? 아니, 제가 안 시켰는데요. 어느 대학에서 만든 컨닝 방지 대책. 필리핀 레가스피에 위치한 비콜 대학교의 만단의 오르티즈 교수는 시험 중 커닝 방지를 위해 학생들에게 헬멧을 지참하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헬멧을 지참하라는 말과 함께 약간의 디자인을 허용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험 기간 중에 이거 만들면 개재밌지. <laughs> 개재밌지. <laughs> 누구세요? 진짜 헬멧 쓰고 왔어 한 명은. <laughs> 페널티를 끼고 지금 시험 치시는데? 아냐. 이거는 헬멧이 아니지 않나요? 시험 기간 중에 만들어라고 하면은 진짜 열심히 만들거든요. 아, 나 이걸로 안 돼 이러면서. <laughs> 아니, 이건 시험 공부 안 해도 된다는 거잖아. 많이 먹을수록 살 빠지는 음식. 얼음은 칼로리가 없지만 차가운 상태에서 체온까지 덮이기 위해 몸은 열을 내야 되고 따라서 얼음을 먹으면 칼로리가 소모된다. 약 30g의 얼음을 먹으면 1칼로리가 소모되므로 대략 3.3톤만 먹는다면 체중 1kg를 감소시킬 수 있다. 3.3톤? 까지 <laughs> 먹어주지 그냥. 33톤만 먹으면 10kg 살 빠진다는 거잖아. <laughs> 뒤졌다. 이 인간이 부담스러운 아이 인간. 아, 남동생 여자친구 너무 부담스러워. 왜 자꾸 연락하지? 왜 같이 밥 먹고 카페 가자고 하지? 왜 인스타 마팔로 하자고 하지? 보통은 남친이 신호 커트하지 않나? 내가 남동생 여친 커트하고 있어. 저는 님 친언니가 아니에요. <laughs> 제발 절 혼자 내버려 두시길. 아, 무서워. 저 극악무도한 이 인간. 저는 아이여서 많이 공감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이긴 한데 아직 밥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 <laughs> 마팔 눌리면 나 그 계정 삭제할 거야. 사우디에서 만들려고 하는 축구장. 잠깐만, 축구장이에요 이거? 지상 350m 높이의 46,000석의 관객석과 함께 경기장을 만들 예정. 이름은 네옴 스카이 스타디움. 아파트 기준 35층에서 36층에 해당하는 높이라고? 공사 비용은 1조 4천억. 축구를 하다가 존내 세게 차가지고 만약에 밖으로 공 떨어지면 어떡해? 고산병 걸리는 거 아니에요 저 정도면은? 여기 근데 티켓 줘도 안 갈 것 같아, 무서워서. 비난받는 게 억울하다는 일본 세븐일레븐 사장. 바닥을 높인 도시락이라던가 그런 뻔뻔한 일은 할 수 없다. 온라인에 올리는 분들은 사실을 확인하고 투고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일본 세븐일레븐 사장이 말을 했는데요. 상태를 한번 보시지요. 도시락 바닥 높이기, 음료수에 색깔 칠하기 보이시죠? 딸기 시럽 같은 걸로 색칠, 요만큼밖에 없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색깔 칠하기. <laughs> 인쇄된 가짜 김입니다. 바닥도 상추 같은 거 없으면 인쇄된 가짜예요. 아래에다가 소스 넣어서 부풀리기. 탄도리 치킨풍 버거인데 여기만 고기가 차있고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위에서 푸짐해 보입니다. 옆에서 바닥 준내 얇죠? 아, 교자입니다. 교자. 여기 위에 소스로 가려놓고 아래 보면 소츠는 하나 비어있어. 과대포장 진짜 심한 것 같아. 세븐일레븐. 우리랑 비교가 안 되는 수준이야. 이거는 진짜 너무 심한 것 같아. 폰 처음 산 8살 조카의 까똑. 방금 핸드폰 처음 산 조카한테 카톡이 왔는데, 삼촌 가자! 이모티콘 없쥬? 킹받쥬? 삼촌이 더 많쥬? 개처발랐쥬? 맞네. 삼촌은 지금 보여준 것보다 30개는 더 있어 이 자식이. 어디 이모티콘 하나 가지고 <laughs> 어디 감히 이모티콘 하나 가지고.
돈 줄 테니까 층간소음 참으세요. 친구 아파트 윗집에 애들이 하도 뛰어다녀서 층간소음으로 엄청 싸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가서 들어보니 그것도 그런데 윗집 소리가 고스란히 다 들리더군요. 같이 사는 줄. 그러다 최근 도저히 안 되니까 윗집에서 월 200만 원씩 주는 걸로 딜했다고. 친구는 바로 오케이 했다네요. 근데 그 뒤로 소음이 더 심해졌는데 평소에 엄청 스트레스 받던 친구가 이상하게 스트레스 안 받는다고 하네요. 이게 금융치료란 건지. 나한테 있어서 이제 그냥 이제 락이지 이제. 오늘은 왜 발소리가 조금 약하지? 도련님들이 아프신가? <laughs>